만세. 안녕하십니까, 양영곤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름 낚시 파트 중에 우리 흔히 말하는 대박 찬스라 하죠. 새물 유입 패턴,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그 우리나라의 그 기후상 여름이 되면 이제 태풍이라든지 장마, 이런 부분 때문에 비가 내리게 되고, 그런 것들이 우리가 낚시하는 그 필드로 뭐 저수지, 호수, 뭐 수로라든지 강계 이런 데로 물이 이제 집약이 되죠. 그래서 그 물이 늘어나게 되고 그것이 조금 낚시 여건에 여러 가지 변화를 주는 변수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일반적으로 펼쳐지고 있는 수중 여건을 싹 한번 환기시키고 바꿔주는 그런 부분이 되는데, 그것 때문에 저희가 아주 좋은 그 낚시에서 결과를 볼 수 있는 대박 찬스라는 게 이제 찾아오게 된다라고 이제 알고 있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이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비가 내린다라는 부분, 뭐 비가 내려서 물이 호수로 유입이 된다라는 부분을 이제 가정해서 보면, 물이 유입이 된다라는 건 여러 가지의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인위적인 거 말고 자연적인 거로 봤을 때는 이 비가 가장 큰 부분이고요. 그 비가 빗물이 서로 모여서 그것이 한 줄기를 타고 호수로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부분을 볼 때, 처음에 내리는 비와 처음에 그러니까 내려서 흘러 들어가는 비와 나중에 좀 그게 좀 안정기에 접어들면서 나중에 흘러 들어가는 그 물의 양과 색깔이라는 게 모든 것이 좀 차이가 나요. 자, 그 수온도 그렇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기존에 그 호수 안에서 펼쳐지고 있던 부분에 큰 변화를 이제 유입을 시켜야 되는 부분인데, 가장 큰 것은 수온이죠. 수온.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물의 흐름을 만들어주게 되는 부분이죠. 세 번째는 그 물과 같이 유입이 돼서 들어가는 부유물이라든지 어떤 그런 유기체들, 이런 것들의 큰 뭔가 새로운 것이 이제 추가가 되는 그 호수 안으로, 그런 부분이 이제 가장 크죠. 처음에 내리는 비는 조금 더 양이 많겠죠. 그리고 양이 많고 처음 내리다 보니까 뭔가를 그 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쓸고 내려가는 부분들이 이제 좀 크다 보니까 들어가는 물의 색깔도 많이 탁하고, 그다음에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그런 부유물의 그런 뭐 종류나 양도 많겠죠. 그래서 초반에 흘러 들어가는 비는 흙탕물이 좀 강하고 나중에 흘러가 들어가는 비는 양은 적지만 좀 맑고 좀 안정된 비가 들어가게 되죠. 나중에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이제 그 새물이 유입되는 부분이 아예 없어지기도 하고 기존에 들어가던 시냇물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 들어가던 아주 작은 양만 들어가겠죠. 자, 그렇게 크게 밖에서 안으로 유입되는 그 부분이 호수에서 정체되어 있던 기존의 상황을 뭘 가장 크게 바꾸냐면 일단은 수온이 커요. 빗물이 내릴 때 지금 현재 우리 지금 이 상황에서도 장마 혹은 그냥 비가 내리는 것을 태풍이라든지 그 비의 수온이 일단 기본적으로 현재의 필드에서 많이 여름 동안에 데펴져 있던 그 수온보다는 좀 많이 낮죠. 그렇기 때문에 시원한 물이 들어간다라는 부분이 돼요. 호수를 예를 들어서 지금 계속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호수가 자, 기본적으로 호수나 뭐 저수지 같이 기본적으로 이제 물이 좀 저수가 되어 있던 부분을 보자면, 자, 이게 이제 수면이고요. 이게 이제 호수의 단면을 보자 그러면요. 여름 동안에 물이 데펴지면 복사열에 의해서 이제 물이 이제 데펴지죠. 데펴지게 되면 아무리 대류 현상이 일어난다 치더라도 지금 햇빛이 투과할 수 있는 이 층은 더운 물이 상당히 많이 유지가 되는 경향이 있어요. 이걸 보고 thermocline이라고 그래요. thermocline이라고 얘기하죠. 그 thermocline, 즉 여기 좀 따뜻한 물이에요. 이거는 물속에 뛰어들어서 좀 잠수를 해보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시기에 따라 좀 다르지만 얼마나 많이 데펴졌냐에 따라 다르지만 예를 들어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한 2, 3m 혹은 3, 4m권까지 딱 들어가잖아요. 물속으로. 그러면 여기 갑자기 어느 층에서 되게 차가워져요. 물이 상당히 차가워져요. 그게 명확하게 뚜렷하게 나타나요. 그 라인, 그 선을 보고 thermocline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요 선 thermocline이라는 게 형성이 되면 웬만한 그 좀 덩치가 크다라든지 그냥 대부분의 그 진짜 난류성 따뜻한 물을 좋아하는 그런 종류가 아니고서는 이 뜨거운 물을 피해서 내려가 있게 돼요. 조금 이쪽에서 이쪽 라인에서 머무르던 봄철에는 이렇게 많이 나와 있던 배스들도요. 이게 더워져서 여기가 너무나 그 불쾌한 환경이 된다 보면 너무 뜨거워서 이 밑에 라인에서 머물게 되는 경향이 강하죠. 그래서 이제 한여름이라든지 이럴 때는 이 탑워터, 이 수면층을 공략하는 낚시가 아침이나 저녁 혹은 밤에 약간 좀 식혀진 상황에서 베이트 피시들이 바깥으로 몰려 나와서 잠을 잔다든지 먹이 활동을 할 때 그때 같이 배스들이 따라오는 경우는 있는데 한낮에 상당히 뜨겁고 베이트 피시도 별로 없다 그러면 얘네들이 굳이 여기 머무르는 경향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많이 내려가 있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내려가서 활동을 하는데 베이트 피시가 2층에 같이 머무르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고서 사는 경우가 많아요. 베이트 피시는 여기에 머무르는 경우 혹은 빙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더 시원한 물을 찾아가기 때문에 이만큼까지 내려가 있게 되는데 배스들은 이만큼의 수압을 견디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안 내려간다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아예 먹잇감이 여기 있거나 여기 있는 경향이 많다 보니까 여기서 머무르는 지금 뜨거움을 피해서 쉬고 있는 배스들이 많이 굶게 되죠. 오랫동안.
이 수온이 바뀌기 전에는. 그러다 보니까 한여름에 잡아냈을 때 배스들이 유난히도 마른 경우를 많이 보실 거예요. 머리는 크고 길이는 상당히 긴데 배가 홀쭉하고 꼭 무슨 농어처럼, 농어나 무슨 이렇게 긴 어종들 있잖아요. 강준치 이런 것 같이 좀 이렇게 긴 형태들을 많이 보실 거예요. 배가 오히려 배스를 봤을 때 봄에 잡으면 이렇게 좀 퉁퉁한 빵이 있다 그러죠? 이런 배스가 많은데 여름에 잡으면 오히려 이렇게 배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갈 정도까지 이렇게 마른 놈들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얘네들이 오랫동안 한동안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먹이 섭식을 못했다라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머무르고 있다가 먹이가 운이 좋게 이렇게 지나간다든지 이렇게 지나갈 때 조금씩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긴 하겠지만 꾸준히 먹을 수 있는 먹잇감을 옆에다 끼고 있는 상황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시원한 물이 외부에서 이렇게 유입이 돼서 들어와서 확산이 이루어지면서 이렇게 시원한 물이 이렇게 들어온다. 그러면 이 베이트 피시들도 이 시원한 물과 흐르는 물을 쫓아서 올라오게 돼요. 베이트 피시들의 많은 특징들이요. 호수나 강계에 이게 갇혀서 살지만 그래도, 이렇게 호수나 이제 저수지죠. 갇혀서 살지만 그래도 강계 어종의 특성을 많이 유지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걔네들은 물에 흐름이 생긴다 그러면 그쪽으로 본능적으로 쫓아가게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특히 산란이라든지 이런 것이 더 맞물렸을 경우에 더 그것이 강하죠. 그래서 이 한 호수 안에 갇혀져 있던 물고기들도 장마철이라든지 뭐 태풍이 온다든지 이럴 때 되면 큰 물을 따라서 올라가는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그게 이제 수온도 시원한 물을 쫓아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흐름을 쫓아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산란을 위해서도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얘네들이 먹고자 하는 것들이 이쪽으로 한쪽으로 몰린다라는 거를 눈으로 보게 되니까 여기 있다가도 그런 걸 보고 쫓아 올라가게 되죠. 그러면서 이 시원한 물을 끼고 먹이를 계속 먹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특히 새물 유입구라는 부분은 이렇게 유입이 되는 부분들이 유입 루트가 이렇게 좁죠. 이렇게 좁아지는 깔때기 모양으로 해서 물이 이제 들어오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베이트 피시들이 여기 몰린다 그러면요, 배스들이 사냥하기에 너무 좋은 곳으로 자기들이 몰리는 부분을 스스로 만들어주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배스들은 얘네들을 사냥할 때 넓은 곳으로 튀어서 이렇게 오픈 워터에서 사냥을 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근데 스스로들이 한쪽에 이 막다른 골목으로 자기들이 들어가주는 그 형태가 되다 보니까 배스들이 사냥하기에 상당히 효율적이죠. 왜냐면 안으로 밀어붙이면 밀어붙일수록 좁아지니까. 그래서 새물 유입구에서 먹이 활동을 하는 경우들을 보면요, 이 끝에서 거의 막다른 골목에서 상당히 많은 그 낚시를 하더라도 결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 부분이 바로 이것을 반증하는 그런 부분이 돼요. 그리고 새물이 들어올 때 물이 어느 정도 안정되고 맑아지게 되면요, 배스들이 이 주변에서 막 머무는 것들을 육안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들어가서 먹이 활동을 하고 다시 빠져나오고 또 애들을 가다 놓고 또 먹이 활동을 하고 나오고, 이런 부분들을 볼 수 있는데, 요게 처음에 초반에 물이 들어갈 때는 말씀드렸다시피 수량이 많고 물이 탁해요, 상당히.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에도 배스가 붙긴 붙지만 첫날, 예를 들어서 비가 와서 첫날 콸콸콸콸 막 커피 같은 물이 콸콸콸 들어간다. 밀크커피 같은 것이요. 그런 상황이라면 배스가 솔직히 호흡하는데 그렇게 쾌적한 환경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첫날에는 많은 배스들이 새물유입구에 들어가서 먹이 활동을 하지는 않을 거예요. 뭐 낱마리로 하나둘씩 이제 활동을 시작하는, 먹이 활동을 시작하는 그런 배스들이 있긴 하지만 그런 부분들은 막 많은 마리수와 진짜 대박이다라는 거를 기대하기는 뭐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잡을 수 있죠. 왜냐면 그때부터 시작이 되니까 찬물의 유입이. 자, 그런 경우에 흙탕물이 들어갈 경우에는 배스들이 육안으로 베이트 피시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쉽지가 않다 보니까 감각적으로 진동이라든지 소리를 이용해서 배스들을 노리는 낚시를 하면 훨씬 더 빠르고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어요. 그때 사용하는 것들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spinnerbait 중에서도 이제 블레이드 사이즈가 좀 크거나 넓은 블라스트를 예를 들면 이제 PMS 버전 같이 진동 파장 펄스가 좀 큰 부분들을 가진 spinnerbait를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좀 소리를 더할 수 있는 이런 바이브레이션이요. 소리 들리시죠? 예, 이런 바이브레이션 같은 경우 많이 사용을 하게 돼요. 자, 이게 초반에 새물유입구를 놓을 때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중반으로 들면서부터는 물 색깔이 밀크커피 같이 갈색에 막 진짜 막 뻘건 막 그 적토 같은 것이 막 이제 흘려 들어오고 하는 것들이 좀 가라앉을 때쯤 되면 약간 우윳빛깔 그 뿌연 물들이 이제 물로 바뀌게 되죠. 그 당시부터는 배스들이 좀 어느 정도 호흡에 문제가 크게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마리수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베이트 피시도 더 많이 들어오게 되고요. 자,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는 진동 소리 뭐 좀 전에 초반기에 사용했던 것도 물론 잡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자연스러운 액션과 움직임으로 잡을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점점 점점 그쪽으로 바뀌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공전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shad tail 타입의 뭐 soft bait라든지 swim bait, 그렇지 않고 뭐 이런 개구리류 이런 것도 좀 사용할 수 있고요. 뭐 일반적으로 버징 같은 걸 많이 사용하는 것들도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런 시기에 물이 맑아지는 시기에는 이제 이런 swim bait 같은 경우도 많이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점점점 물이 줄어들면서 이제 비 온 지 며칠이 됐다, 안정기에 들었다. 예를 들어서 첫날에 많이 들어오는 날 A 상황, 좀 전에 이거 A 상황이었고, 둘째 날에 조금씩 안정돼서 하얀 물이 다 뿌연 물로 이제 바뀌기 시작했다. 그럼 B 상황, 모든 것들이 이제 많이 사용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C 상황으로 가서 물 수량이 점점 들어오는 물이 적어지고 거의 이제 안 들어오는 상황까지 된다. 그거는 이제 C 상황이 되죠. 그런 상황. 그런 상황의 특징을 보면 아까 A 상황 말씀드렸고 B 상황 말씀드렸어요. C 상황에서는 유량이, 그 수량이 적어지고요. 그 다음에 맑은 물이 들어오게 돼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콸콸콸 들어오는 물들은 부유물을 다 밀어냈지만 안정기대가 되고 나중에 이제 적어질 때쯤 되면요, 그 주변에 들어왔던 부유물들이요, 그 작은 흐름이 만드는 그 흐름을 타고 이렇게 빙빙 돌다가 결국에는 입구 쪽에 많이 정체가 돼요. 그래서 뭐 부유물, 뭐 개구리밥 이런 것들이 많이 모이게 되는 시기가 이제 B의 중반기 이상 이후, 그러니까 B의 중반부터 C까지 그 상황에서는 많이 부유물들이 입구 쪽으로, 새물이 유입되던 그 입구 쪽으로 많이 몰리게 돼요. 그 상황에서는 오픈 워터에서 우리가 사용하던 바늘이 노출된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하기가 좀 쉽지 않아지죠. 왜냐하면 부유물들이 있으니까 그 부유물들에 많이 걸리게 되고, 사실상 배스는 그 부유물 밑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바늘이 노출되지 않은 상태에 그 개구리밥이라든지 혹은 그 떠내려온 부유물들 위를 공격할 수 있는 부분, 혹은 그걸 뚫고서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낚시가 이제 효율적이게 되죠. 자, 그래서 C 형태로 접어들면 접어들수록 바늘을 노출시키지 않고 감춰서 쓰는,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swim bait 같은 경우에 이렇게 soft swim bait 같은 경우에 바늘을 이렇게 감추죠. 그래서 훅 포인트가 밖으로 안 나오고 걸림이 없는, 배스가 이게 꽉 물면은 이게 걸리지만 그렇지 않고서는 걸림이 없는 이런 형태의 weedless라 그러죠. 걸림이 없는 형태의 이런 형태를 많이 쓰게 되죠. 그런데 그렇게 그건 이제 그 부유물의 이제 위나 혹은 중간중간을 이제 공격할 때 쓰는 거고, 정말 뚫어서 집어넣어야 된다라는 부분은 이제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펀칭이라는 기법을 많이 사용하죠. 텍사스 리그지만 아주 무거운 형태의 sinker를 사용한다든지 혹은 드랍 샷, 뭐 혹은 다른 형태의 리그라도 무거운 형태의 sinker를 이용해서 그 부유물이라든지 뭐 개구리밥 이런 것들을 뚫고서 그 안으로 집어넣는 형태의 낚시를 이제 하실 수가 있죠. 자, 나중에 시간을 내서 펀칭에 대한 것들은 좀 더 이제 자세하게 다루기로 하고요. 오늘은 그 뚫어서 집어넣는 것 외에 그 위 상층을 공략하는, 또 꼭 그 부유물을 타겟으로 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부유물을 뚫고 나중에 나와서 오픈 워터에까지도 계속 연결해서 액션을 줄 수 있는, 그렇게 되면 위에서 뭐가 두드리고 들어갈 때 배스가 여기서 늦긴 했지만 과감히 못 치는 경우가 있어요. 조금 더 안정기를 접어들면 접어들수록 얘들이 과감하게 떼진 않아요. 물이 들어올 때보다. 그럴 때는 뭐가 점점 지나가면 밑에서 쫓아와요. 그러다가 얘가 그 장애물이 끝나는 부분을 지나서 오픈 워터에서 쫙 swimming을 치고 갈 때 쫓아나와서 결국에는 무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위해서는 상층을 노릴 수 있는, 장애물 그 위에 덮고 있는 장애물을 빠져나와서도 상층에서도 계속 배스를 홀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더해줄 수 있는 것을 사용하는 것이 상당히 바람직하죠. 그래서 그때 많이 사용하는 부분은요, 제가 개인적으로 하는 낚시에 대해서, 낚시에 이제 빗대서 이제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제 shad tail 타입의 swim bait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개구리 형태인데 이 double tail이죠. Double tail로 자극을 줄 수 있는 이런 형태를 써요. 제가 그 중에서도 더 많이 사용한다 그러면요. 지금 여기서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요 개구리 형태, 요것은 제품명까지 제가 알려드리자면 줌사에서, 미국 제품이에요. 줌사에서 만드는 Horny Toad라는 제품이에요. Horny toad, 자, 뭐 발정난 그 두꺼비라는 의미로는 좀 웃기지만, 자, 어쨌든 요 Horny Toad라는 제품인데 soft frog예요. Soft frog인데 제품을 자세히 이제 살펴보자면 배 부분에서는 이렇게 hook set이 용이하도록 hook home이 이제 파져 있고요. 자, 등 부분은 이제 일반적으로 개구리 형태, 그 다음에 등에 요 두 가닥이 hook 포인트가 살짝 노출이 되더라도 그걸 커버해 줄 수 있는, 커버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이제 포함이 돼 있어요. 꼬리는 물을 긁으면서 차면서 올 수 있게 그렇게 크진 않게 디자인이 됐어요. 두 개의 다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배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 보면 이 골이 있어서 용골같이, 배에 용골같이 생겼어요. 저 보트의 용골같이. 그래서 물을 가르고 수면에서 올 때 상당히 부드럽게 속도감 있게 운용할 수 있게끔 디자인이 돼 있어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는 이제 팁은요. 훅은 제가 볼 때는 wide gap 정도의 wide gap 스타일의 40 정도 hook이 가장 궁합은 잘 맞는 것 같아요. 50도 사용할 수 있고 30도 사용할 수 있지만 30은 갭이 좀 적고요. 품이 적죠. 그 다음에 50은 좀 너무 큰 부분이 또 없지 않아 있어요. 자, 그래서 40 hook을 많이 쓰는데요. hook을 제가 주로 이제 많이 사용하는, 즐겨 사용하는 hook은 이 피나에서 생산이 돼서 나온 hook이네요. Bulky Shad라고, Bulky Shad Special이에요. 40 사이즈를 많이 사용을 해요. 자, rigging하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worm 세팅하는 거랑 같아요. 일단 머리 앞에 이 코 부분 있죠? 코 부분에서 수직으로 이렇게 세워놓고 수직으로 그대로 따라서 hook이 들어가요. 얼만큼 들어가냐면 요 line eye 요 뒷부분부터 요 꺾어진, 처음에 요 꺾어진 부분, 요 목 부분이요. 여기까지의 거리를 들어가면 돼요. 그대로 들어가서 그대로 90도로 꺾어서 배 쪽으로 나오게. 자, 해볼게요. 요렇게 들어가서 90도로 꺾어서 딱 나오게. 자, 요렇게 나오면 안에서는 요렇게 들어간 거예요, hook이. 그게 바로 요 앞에 선과 맞춰주는 부분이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끝까지 다 들어가서 트위스트를 해주고요. 그럼 앞부분은 이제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 뒷부분은요. 이 뒷부분이 아주 중요해요. 이 뒷부분에 hook이 요렇게 이 꺾인 부분이죠. 이 뒤에 엉덩이 부분을 그대로 bait에다 갖다 대고요. 그대로 갖다 대고 이 길이를 측정하는 거예요. 자, 손톱으로 이 길이의 부분을 이렇게 잡아 당기거나 밀거나 하지 말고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이 부분에다 이렇게 표시를 해둬요. 자, 제가 손으로 지금 여기 표시를 한 거예요. 이 표시한 부분의 거리를 그대로 맞춰서 hook으로요, 이 바늘 끝으로 배에서 수직으로 등으로 올라가게끔 그렇게 해서 그 부분을 맞춰서 딱 올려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해요.
왜 중요한지는 이제 곧 설명드릴게요. 자, 그대로 들어오는데 들어오는 부분도요, 정확히 몸통의 가운데 라인, 자, 정확히 몸통의 센터로 가운데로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세팅을 해주면요, 이 좀 전에 이 soft frog가 hook이 있을 때와 지금 hook을 꼈을 때에 몸통의 변형이 전혀 생기질 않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spot에다가 바늘을 꼽아서 그대로 올려야 된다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앞부분도 마찬가지고 뒷부분도 마찬가지고. 이게 hook을 꼽았을 때 몸통의 형태가 많이 변형이 오면요, 그 수면에서 헤엄을 칠 때 원하는 액션이 안 나와요. 아니면 이렇게 뒤집어져서 오는 경우도 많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맞추기 위해서는 최대한 이 디자인이 유지되는 상태에서 훅 세팅을 해야 된다는 걸 유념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hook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등으로. 그럼 요걸 아주 약간만 당겨서 앞에다가 살짝 hook point를 묻어주시면 돼요. 이걸 너무 많이 묻으려고 그러면 이 등 부분이 올라와요. 그래서 또 이게 또 몸의 형태가 바뀌어요. 그럼 또 뒤집어져요. 그 부분을 잘 이제 염두에 두셔서 이렇게 세팅을 하게 되면 지금 요건 세팅이 끝난 거예요. 자, 요렇게 요걸 갖고서 수면을 이제 뭐 buzzing이라든지, 저는 이제 일반적으로 open water buzzing에도 이걸 많이 사용을 하게 돼요. 그리고 또 개구리밥이라든지 부유물 위에서 살살살살 끌어오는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효율적인 장애물 돌파라든지 혹은 그 움직임의 그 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아주 잘 표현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게 그냥 일반적인 shad tail 타입의 single tail이죠. Kicktail이라고 하는데, 이 kicktail 타입의 bait와 이 지금 double tail에 이렇게 이걸 이제 sickle tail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double sickle tail 타입하고 무슨 차이가 있냐면요. 요거는 좌우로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서 오죠. 이렇게 이렇게. 자, 요거는 물을 좌우로 갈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수면에서 buzzing을 시키게 되면 꼭 배가 지나가면서 이렇게 양쪽으로 수면을 이렇게 가르듯이 파장을 일으켜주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몸통이 같이 이렇게 떨죠. 그래서 이 부분이 액션에 이제 도움을 주는 형상이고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와의 차이점은 이것은 지금 양쪽 tail로 물을 긁으면서요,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움직이면서 물을 하늘 위로 이렇게 튀어요. 그래서 이걸 갖고 잘 운용을 하게 되면요, 수면 위로 물이 팍 튀면서 와요. 이 물이 튀는 부분이 너무 크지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계속적으로 이제 지속적으로 물을 가르면서 이렇게 물을 이렇게 뿌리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크게 open water에서조차도 배스한테 많은 그 유혹 효과를 일으키게 돼요. 그래서 이걸 그냥 수면이 아니라 그 유입이 된, 새물 유입이 된 위에 개구리밥이라든지 장애물 위로 올 때는 천천히 지속적으로 어느 정도 끌어주면서 그 위에 있는 부유물을 긁으면은 그 소리나 혹은 그 진동이 그 밑에 있는 배스들한테 전달이 되거든요, 충분히. 그러면 그거를 장애물이나 부유물과 함께 확 물고 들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얘가 장애물 커버하고 있는 장애물을 빠져나오고 나서 액션으로 연결될 때 쫓아나서 무는 경우가 많죠. 자, 그런 부분들을 표현할 때 장애물을 끝나고 나왔을 때 이게 다리가 물을 많이 튀기고 많은 긁는 그 소리를 갑자기 딱 만들어내게 되면 정말 크게 유혹을 하게 돼요. 이 kicktail보다도 그런 부분이 더 빠르게 되죠. 더 자극적이게 되고요. 그러면서도 아주, 아주 조심스러운 자극이에요. 나중에 이제 필드 나가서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그 부분을 활용해서 낚시를 하시다 보면 지금 C 여건에서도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게 돼요. 지금 현재 며칠 전에 비가 왔죠. 비가 와서 첫날, 둘째 날이 지나고 지금 현재 이제 3일 차로 접어드는 상황이에요. 지금 C 여건으로 아마 형성이 되어 있는 부분이 클 거예요. 새물 유입이 이제 많이 줄어들고 거의 이제 들어오는 부분이 멈춘 부분도 많을 거예요. 그리고 들어오는 물은 수량이 적고, 그리고 맑은 물이 오고, 그 다음에 들어오는 유입구에는 개구리밥이라든지 부유물들이 많이 이제 끼어 있는 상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 제가 ABC 여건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드렸는데요. 요런 상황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하고 어떻게 이제 물고기를 잡는지 그 부분을 제가 한번 나가서 보여드릴 수 있다면 조금 한번 보여드릴 수 있게끔 지금 나가겠습니다. 일단 제가 예상할 때는 비 온 지 지금 며칠 지났으니까 C 여건일 확률이 높아요. 비가 오고 안정기에 들고 지금 수량이 많이 적고 들어오는 물도 좀 맑고, 그 다음에 입구 쪽이 이제 흐름이 많이 이제 줄어들다 보니까 부유물들이 많이 이제 쌓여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해요. 개구리밥이나 혹은 이외에 나무가지라든지 이런 부유물들이요. 자, 그런 부분들을 일단 나가서 저도 A인지 B인지 C인지 확인을 해보고요. 그리고 거기에 맞춘 낚시로 배스를 만나는 것을 함께 만나보고 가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지금 현재 좀 전에 제가 설명을 드린 A, B, C 여건에 기본적으로 제가 하는 제 낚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는 낚시와 접목을 시켜서 생각을 하시고 다음번 비가 왔을 때 혹은 새물이 유입될 때 어떤 낚시를 구사할 것인지 기획을 하셔서 한번 나가서 큰 기쁨을 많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그 기후적인 여건상 지금 이런 새물 유입, 특히나 기존의 수온이 높은데 낮은 수온의 물이 유입이 되면서 그런 특수를 노릴 수 있는 것은 여름부터 아주 늦가을까지, 저희가 장마가 끝나는 늦가을 되려면 9월, 10월까지도 가는 경우가 많죠. 자, 그때까지 충분히 계속적으로 같은 특수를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잘 참고하셔서 즐거운 낚시, 즐거운 결과 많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다 챙겨서 필드로 나가서 함께 낚시를 즐겨보시겠습니다.
I talk to myself, are you okay? I think of yesterday, we celebrate, and it goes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Baby, it goes on, baby, it goes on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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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Baby, it goes on, baby, it goes on and on and on. I woke up on the floor, my head's blowing up. I got my shoes no more. I wonder what we use them for. So I will take you home.
야!
I will take you home. I will take you home, home, home.
후!
So I will take you home.
50분 넘겠죠? 와.
I will take you home.
그림 말라긴 말라긴 말랐다. 와.
Baby, this nights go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Yes!
Baby, it goes on, baby, it goes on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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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Baby, it goes on, baby, it goes on and on and on. I woke up at 11 a.m. and I felt like there was a train in my head, and I found a pizza on the wall. A guy sleeping in the shower, two girls throwing up in the kitchen, but I still didn't find my shoes, and I still wonder what they are. And it goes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오늘 있고 개구리 밥.
Baby, it goes on, baby, it goes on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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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Baby, it goes on, baby, it goes on and on and on. And it goes on and on and on. And it goes on and on and on. So I will take you home. I will take you home. I will take you home, home, home. So I will take you home.
자.
I will take you home.
Nice bass.
빠졌죠? 오자네요.
Nice. 만세.